아까 요게 중간에 문제가 있어서 boolean 작업을 다시 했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서 조립용 모따기를 좀 작게 줄게요. 자, solid에 <clears throat> 해서 모따기 방법의 거리 1로 사용할게요. 자, 먼저 선택창에서 끝단 엣지만 선택하고 면 선택 해제, body 선택 해제, 그리고 요게 끝단, 자, 요게 코어가 조립되는 입구 쪽에 모서리 각져 있는데 요게 조립용 모따기 <clears throat> 한 0.5 정도로 할게요. 일단 임의대로 조립용 모따기 한 0.5 정도 주고, 자, 그 다음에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코어도 마찬가지로 레벨에 들어가서 코어 5번 선택하고요. 화면 표시 체크 해제하고요. 그리고 확인한 다음에 Shift 누르고 화면을 살짝 돌려서, 자, 코어도 이제 조립할 때 잘 끼워지게끔 여기 쪽에도 조립용 모따기 <clears throat> solid에서 모따기 방법의 거리 1 그래서 끝단 엣지 가지고 네 군데 선택을 하고요. 값은 동일하게 0.5로 모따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적용을 했네요. 최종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입체로 두고요. 자, 그 다음에 레벨에 가서 해서 코어 상원판, 하원판 해서 표시되게끔 하고 확인 작업할게요. 자, 그러면 좀 맞게 됐는지 좀 궁금해서 제가 아까 그 위치에서 정면에 Z40 위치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그냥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좀 맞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quick mask에서 solid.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레벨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레벨 변경을 하는데 작업 방법의 복사, 저장될 위치는 그냥 임의대로 10번에다가 해서 복사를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에 들어가서 번호 10번, 그리고 작업화면 표시 조건에서 사용 레벨만 할게요. 확인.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지금 solid body를 지금 하원판, 상원판 Alt S 보면 지금 안쪽에 코어까지 있어요. 제가 일단 요거를 복사한 이유는 제가 요거를 단면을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요게 단면 위치 요걸 기준해서 solid를 잘라서 일단 잘라낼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의 단면을 지금 현재 코어랑 상원판, 하원판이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 차원에서 조금 한번, 그래서 제가 이렇게 solid를 잘라서 한번 단면을 보기 위해서 제가 요거를 별도로 solid를 3개를 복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면을 하나 만들 건데요. 정면에서 여기서부터 여기의 위치가 해서 Z40 되는, 요게 Z40이 아까 정면에서 지정한 곳이거든요. 그러면 이 위치에서 작업 평면 정면에다가 Z40 위치에다가 요거를 plane을 하나 만들어서 solid를 잘라서 한번 단면 보도록 할게요. Alt S. 자, 그러면 그래서 여기 보면 Z값 옆에 보면 평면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보면 작업 평면 공구 평면이라고 돼 있는 이 부분에 XYZ0라고 돼 있어요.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plane은 여기서 디폴트가 평면이에요. 현재는 평면인데 정면 기준으로 해서 얘 위치를 변경을 할 거거든요. 그러려면 정면 기준이 되려면 먼저 작업 평면을 해서 정면으로 바꿔놓거나 또는 여기서 평면을 클릭해서 먼저 1차로 정면을 바꿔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다시 평면에 들어가서 다시 이 부분을 마우스를 클릭하면 요번 이제 정면 기준으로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좌표계를 이 Z축 방향으로 앞으로 옮길 건데 거리는 40mm예요.
먼저 축선, 파란색 Z 축선을 클릭을 하고요. 마우스 움직이면 앞 또는 뒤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때 거리값은 40이에요. 그래서 키보드에서 숫자 40을 입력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 부분에 자동으로 키보드 숫자 40이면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완료 엔터, 그리고 적용 엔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lane 이름을 정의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정면인데요. 그래서 이거는 Z 방향의 40입니다. 그래서 뭐 그냥 40 입력해도 되고 Z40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그리고 확인 이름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그 평면 가지고 이 solid를 하나씩 잘라 볼게요. 자, 그러면 solid의 <clears throat> trim 방법에 solid를 평면에 solid trim 할게요. 평면에 trim 들어가서 먼저 trim할 body 하나씩 하겠습니다. 위에 상원판 선택을 하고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래서 plane, 여기 보면 에서 plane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요. 스크롤 내려보면 정면 Z40 offset되는 plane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확인을 합니다. 앞을 자를 거예요. 반전, reverse, 삭제 둘 곳을 앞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적용. 자, 이번에는 하원판 solid body 선택을 하고 확인. 그래서 plane은 그래서 정면 Z40 그리고 확인하고요. 방향은 잠깐만요. 어쩌구리 여기 미리 보기가 안되네. 잘려졌는데 왜 삭제가 안되지? Split offset 안 켰는데 일단은 적용을 해볼게요. 메모리가 지금 살짝 딸려서 그런 것 같은데 reverse 아이고야. 컨트롤, 여기 미리 보기가 잘 안 나오는데요. 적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부분 solid 두 개 선택하고 코어 두 개 선택하고 확인. 그 다음에 기준은 plane에 Z 선택을 하고 확인. 방향을 reverse하고 그 다음에 최종 확인할게요. 여기 split 됐는 것 같은데, Solid가 두 개인가? 제가 delete로 삭제할게요. 아이고야, solid가 두 개로 나왔지? 다시 이 부분을 다시 solid로 trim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레벨에 10분 맞는데 solid의 trim의 평면으로 solid 선택을 하고 확인한 다음에 plane은 정면 Z42 offset 한 거로 방향을 reverse 해놓고 그 다음에 확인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정면 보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정면에서 바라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Alt E 화면상에서 보존할 요소는 Quick Mask의 solid, 그 다음에 완료 엔터 하고요. 그러면 자, 보면 여기서 색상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요게가 하원판이고요. Escape 누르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코어가 들어가고요. 코어가 조립될 때 입구 쪽, 하원판 입구 쪽에 그래서 조립용 모따기 하고요. 그 다음 코어 아래쪽에 조립용 모따기 했고요. 그래서 얘를 해서 코어를 조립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상원판 Escape 누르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제품이 요 사이에서 이제 고무가 그래서 고무 금형이 제품이 여기서 만들어지게끔. 자, 이렇게 일단은 요거는 제가 잠깐 요게 금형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 차원에서 이거 좀 살펴본 거고요. 자, 그러면 다시 레벨에 가서 하원판 해놓고요. 작업화면 표시 조건의 사용 레벨만 하겠습니다. 확인. 자, 작업 평면은 다시 평면으로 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입체 하면 자동으로 평면으로 들어옵니다. 자, Z는 다시 제로로 바꿔놓고요.
자, 그러면 레벨에 가서 일단 제가 제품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품만 보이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100번에다가 엔터 하고요. 여기에다가 일단은 도면 작업을 해볼게요. 제품의 도면. 일단은 도면. <clears throat> 그래서 레벨 부분 도면으로 해놓고 확인할게요. 자, 이게 solid 요소가 됩니다. 이 solid 요소 가지고 그래서 도면 배치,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 등각도 기준으로 해서 배치 작업을 해볼게요. 그러면 solid에 도면 추출이라고 있고요. 용지 크기는 제가 임의대로 할게 A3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은 제가 아까 100번의 도면으로 해놨어요. 레벨 선택에 들어가서 100번 그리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레이어 방법에 에서 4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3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1view isometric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래서 view는 4개로 갈게요. 그러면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등각도. 그 다음에 4view ANSI 선택을 하고 확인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휠로 이렇게 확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최종 확인 OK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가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입체 등각도인데요. 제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평면에서 바라볼게요. 자, 그 다음에 레벨에 가서 사용 레벨만 해놓고요. 확인 작업을 하고요. 그리기 도면 작성에 치수 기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원호 직경, 바깥에 있는 커브 도형 선택하고 직경인데 왜 이렇게 나오지? 여기가 원호가 파이가 아니고 나눠져서 그렇구나. 천상 R값으로 가야 되겠다. 요게는 나눠져 있고요. 안쪽은 안 나눠졌네요. 잠깐만, 이거는 직경으로 나오겠네요. 52파이. 두께도 한번 아이고, Escape 눌러버렸다. 도면 작성에 수직 치수, 요게 라인과 컨트롤 이렇게 실행 치수 할게요. 잘못 눌러서 점을 지정하겠습니다. 점이랑 여기 끝점 선택해서 T는 4T. 그래서 선을 선택해서 선의 길이가 들어갔는데요. 여기서 점과 점을 선택해서 이렇게 치수 작성을 일단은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